안녕하세요. 맛있게 사는 푸디정입니다. 오늘은 동국대 신입생들 필수 코스로 거쳐가는 닭 한 마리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맛집은 충무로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동대 닭 한 마리입니다. 예전에는 이름이 등나무집이었는데 언젠가부터 동대 닭 한 마리로 바뀌었더라고요. 동국대 입학하고 삼월 안에 무조건 찾아갈 수밖에 없는 맛집 중에 맛집인데요. 닭 한 마리 하나 빠르게 주문해보았습니다. 부추와 양념장, 겨자, 간장 소스부터 나오는데 이걸 본인 취향에 맞게 제조를 하시면 되고, 저는 약간 자박자박하게 섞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이 집은 또 특이하게 다른 하얀 닭 한 마리가 아니라 고춧가루가 살짝 풀어져 있는 빨간 스타일인데요. 그래서 보통 가게 얘기할 때 빨간 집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. 국물이 끓으면 말캉말캉한 밀떡부터 건져 먹으면 되는데요. 그 전에 요 국물을 두고 술이 빠질 수 없겠죠? 오늘은 소주, 맥주, 소맥 다 다르게 아주 야무지게 따라 보았습니다. 오늘도 첫입 하기 전에 술잔 먼저 짠 해보았고요. 국물이 고춧가루 때문에 살짝 얼큰하다 보니까 하얀 닭 한 마리에서 느낄 수 있는 닭 비린내를 어느 정도 잡아주는 느낌이라 좋습니다. 그리고 부추간장의 양념이 세다 보니까 푹 담가서 같이 먹으면 잡내를 또 완전히 잡아주어서 누구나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닭 한 마리인 것 같습니다. 끓으면 끓을수록 이 닭 안에 있는 기름이 빠져나오면서 국물이 걸쭉해지는 거 뭔지 아시죠? 처음에 떠먹었을 때 이 라이트한 국물이었다면 반 이상 먹을 때쯤부터는 백숙 마냥 국물이 진해지는데, 이러니 또 짠을 안 할 수가 없어서 한 번 더 짠했습니다. 닭을 다 건져 먹으면 칼국수 넣어서 먹어야겠죠? 냄비에 들러붙지 않게 면이 푹 잘 익을 때까지 계속 잘 저어주시고, 면의 전분기까지 빠져나와서 국물이 걸쭉하다 못해 찐득해지는 그 느낌 너무 맛있습니다. 입술에 기름이 번질번질해서 따로 립을 안 발라도 될 정도입니다. 밑반찬으로 나온 이 신김치와 함께 한 젓가락씩 하면 금세 없어지는 걸 또 확인할 수 있고요. 배는 부르지만 또 K 디저트인 볶음밥을 안 시킬 수가 없습니다. 이미 일단 다른 테이블에서 퍼지는 고소한 참기름 냄새에 안 시킬 수가 없는 볶음밥입니다. 부추랑 김가루만 들어가지만 그걸로 충분히 완성된 볶음밥입니다. 살짝 눌러붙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입 먹으면 와, 안 먹고 갔으면 집에서 계속 생각났을 맛입니다. 칼국수 먹고 배부르더라도 볶음밥은 꼭꼭 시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충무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맛집 동대 닭 한 마리에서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특히 추운 겨울날 소주 한 잔과 함께 먹으면 너무 좋은 집이니까 꼭 한 번씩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푸디정은 맛있는 식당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